안녕하세요. 케빈 팩토리 케빈입니다. 열한 시 오픈, 여덟 시 마감.
뭐 쉬는 날 없이?
휴무는 없고, 네, 휴무는 없죠. 네.
네, 바로 요 아이인데요. 일단 제품명은 이렇게 됩니다. 엠엘 오칠사 에스알피라는 아이고요. 뉴발란스의 가장 클래식한 색상인 그레이 색상을 띠고 있는 그런 오칠사 라인이고요. 앞에 화면에서 잠깐 보여드렸지만 기본적인 실루엣은 굉장히 심플하면서 클래식한 느낌의 신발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속지는 한 장짜리 속지인데 이렇게 뉴발란스 로고가 크게 하나가 박혀 있고 또 작은 뉴발란스 로고들이 이렇게 촘촘히 박혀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일단 전체적인 실루엣을 보면은 옅은 회색의 mesh 소재와 부드럽고 짧은 누벅 소재로 조금 더 진한 그레이 색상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뉴발란스 로고인 N자가 바탕으로 회색 가죽으로 되어 있고 중간에 세일 색상으로 N 로고가 stitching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바깥쪽 안쪽 동일하게 뉴발란스 N 로고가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에 이 오칠사 모델이 첫 출시가 됐다고 하니까 벌써 삼십 년이 훌쩍 넘은 어, 세월의 역사를 가지고 있는 오칠사 라인이고요. 조거 신발로 탄생이 됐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러닝화로 출시가 되었지만 요새는 또 기능성이 많이 보강된 신발들이 나와서 실질적으로 이 신발을 신고 조깅을 한다라기보다는 street shoes로 사용이 되지만 러닝화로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그러한 기능성, 편안함을 가지고 있는 신발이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 midsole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러닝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기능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일단 엔캡이라는 로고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이 엔캡이라고 하는 cushioning은 역시나 러닝을 할 때 착지 시에 발의 편안함을 주기 위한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heel cup 같은 경우에 Motion Control Device 엠씨디라고 해서 실질적으로 러닝을 할 때 착지 시에 발이 안쪽으로 쏠리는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그러한 현상을 최소화해 줄 수 있는 기능성 heel cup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혀를 보시게 되면은 굉장히 이렇게 부들부들한 가죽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tongue tab 같은 경우에 뉴발란스 로고와 오칠사라는 numbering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Heel cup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베이지색 세일 부분은 가죽으로 되어 있으며 뉴발란스라고 레터링이 적혀 있고요. Outsole 같은 경우에는 접지력을 도와줄 수 있는 이러한 돌기들이 일정한 패턴으로 들어가 있고요. Insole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한 장치 없이 이렇게 폭신폭신한 폼 재질로 되어 있으면서 뉴발란스 로고 레터링과 오칠사라는 numbering이 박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나 insole 안쪽 밑창을 보시면 이렇게 깔끔하게 stitching 마감이 되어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렇게 이백칠십 정 사이즈를 받았는데 뭐 대부분의 분들이 또 이것도 반 up을 하는 게 또 편하다라고는 합니다. 그래서 제가 잠시 후에 시착을 하고 실질적으로 사이즈감이 어떤지도 알려드리도록 할 거고요. 정가는 십만 구천 원이 정가이고 지금 현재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뉴발란스 공홈에서 정가로 구매를 하실 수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 아이가 어떻게 제 발에 잘 맞는지 한번 시착을 해보면서 착용감과 사이즈를 알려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마니아 여러분들 좋은 주말 되시고요. 조만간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